59국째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엔 선수 잡았고요. 후수 기마 상대로 첫수로 차문을 열겠습니다. 기마가 나왔는데요. 이거 면상일 수 있고 이렇게 넘을 수도 있는데 면상이네요. 그럼 고등마가 나오겠다는 얘기고, 자, 이렇게 장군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맞잡겠다고 하는 건데 먼저 응수타진을 한번 해서, 자, 그러면 막까지. 그래서 지금 후수 면상 상대할 때 상호간에 이렇게 포가 마주보고 있으면 면상의 목적은 농포를 해서 상을 다리로 상대 진영에 혼란을 주는 건데, 경우에 따라서는 고등마로 여기 양졸 취하고 들어오는 수도 가능하고, 그런 수도 좋은 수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마가 여기 나와서 이제 대하자고 할 수 있고, 그럼 여기 졸이 좀 밀어 올리고 싶은데 들어 올리면 다치니까 3조를 먼저 만들어 놓고요. 마가 나오면 면포로 안 가고 귀로 간 다음에 이렇게 넘어서 마대를 살짝 피해주면서 나는 차라리 고등마를 때리겠다 할 수 있고, 다음 수에 돌을 한 칸 당겨오면서 말을 걸 수 있습니다. 상으로 말을 걸었는데 지금 잘 안 보이시는 거죠? 일단 취해주고요. 칼을 걸어주겠습니다. 지금 차가 병으로 가서 막으면은 이렇게 갈 거고, 이렇게 가면은 막아가면서 상이 나온다. 졸이 가면 그래도 상이 나온다. 조를 한 칸, 두 칸만 민다. 조를 한 칸 밀고, 자, 그러면 상이 나오겠죠? 차가 가면 또 이렇게 되니까, 그랬을 때 한 칸 밀면 얼른 이렇게 올 거거든요. 여기. 그럼 먼저 이렇게 차를 선수로 걸어주고, 그 다음에 밀면, 자, 그러면은 고등마를 한번 쫓아보겠습니다. 원앙마로 돌아오겠고요. 여기 이렇게 들어오거나 포로 이거 취하겠다는 거니까요. 대차를 하자고 해서 해소를 해주고요. 현재 급구간 통과하고 있고 58승이고요. 네. 상을 진출시켜주겠고, 언제든지 마가 이렇게 돌아오면서 면포로 여기를 지켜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기 차가 막길이기 때문에 졸 밀어 올리면서 선수 잡는 수도 가능하고, 포가 앞으로 살짝 넘어서 차를 위협한 다음에 일선으로 후퇴해서 앞으로 가는 방법도 있고요. 살짝 넘어서 차를 위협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일선으로 돌아가고요. 지금 한 칸 가서 차를 달라고 하면 취할 때 이 장군의 다 차를 죽입니다. 보셨나요? 지금 차가 차를 취하면 이 포장군의 외통이 되기 때문에 지금 도망간 거거든요. 그럼 이 타이밍에 병을 또 취해주고요. 지금 상대 궁 모양이 안 좋죠? 그러면 계속해서 이 포를 이쪽으로 농포해서 차를 쫓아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오면 이제 이쪽 중앙마가 이쪽 넘어가고 이쪽 넘어가고 해서 우진으로 우원악마였던 포진을 좌원악마로 바꾼 거고, 지금 이제 잘하면 요 초 한 차를 잡을 수 있는데요. 일단은 상대 제일 약한 부분이 2선이죠. 한 칸. 지금 포가 차를 잡으러 가면 여기, 여기, 여기밖에 없는데 그때 이렇게 열면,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안 되죠. 여기밖에 없고 여기는 산길이고 여기는 졸길이니까 차가 여기로 왔을 때 졸을 살짝 열어주면 그럼 포에 의해서 차가 걸리니까 차가 상벽이 막혔으니까 그 타이밍에 여기로 가면 포장군의 외통이 되겠죠. 보셨나요? 자, 차를 한번 쫓아주고요. 올라갔을 때 포를 농포해서 차 갈 길이 이 자리밖에 없는데 그때 밀어 올리거나 하는 게 아니고 살짝 퍼주면 원래는 이 자리가 산길이었기 때문에 이제 못 가다가 여기 막혔네. 그럼 여기라도 가자. 이렇게 갔을 때 외통. 그래서 방금 전에는 상대가 그냥 이제 아, 나는 차포대 하겠다고 병을 한 칸 정도 올리는 정도 수를 더 쓰면 좀 더 버틸 수 있었겠습니다.